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케이지에스 복지특파원 김 기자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십만 원 지원금을 아직 다 사용하지 못하셨나요? 사용기한이 얼마 남지 않아서 걱정하고 계신 분들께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십일월 이십육일에 부담경감 크레딧 수정 공고가 발표되었는데요. 접수기간과 사용기한이 모두 연장되었습니다. 더불어 내년에 새롭게 시행되는 경영안정바우처에 대한 정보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여러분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발표된 수정 공고 내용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접수 마감일이 변경되었습니다. 원래 시월 이십팔일까지였던 접수 기한이 시월 이십일 오후 육 시까지로 연장되었는데요. 약 이 주 정도 기간이 더 늘어난 겁니다. 아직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서두르지 마시고 십이월 십일까지 여유 있게 신청하실 수 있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사용기한인데요. 당초에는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모든 크레딧을 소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수정 공고에서는 사용기한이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로 한 달 연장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크레딧을 다 사용하지 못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기한을 늘려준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사용기한이 지나고 남은 금액은 국고로 환수됩니다. 내 돈이 아깝게 국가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죠. 그러니 반드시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는 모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크레딧을 어디에 사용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부담경감 크레딧은 공과금, 사 대 보험료, 통신비, 차량 연료비 이렇게 네 가지 항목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과금의 경우 전기요금, 가스요금, 수도요금을 포함합니다. 사 대 보험료는 사업주가 부담하는 금액뿐만 아니라 사업주 본인의 보험료도 모두 사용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건강보험료나 국민연금을 크레딧으로 납부하시면 즉시 차감되기 때문에 가장 편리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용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별도로 계좌 이체를 연동하거나 복잡한 절차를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크레딧이 연결된 신용카드로 결제하시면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정말 간편하죠? 이렇게 편리한 방법이 있으니 꼭 활용하셔서 지원금을 한 푼도 남기지 말고 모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통신비도 사용 가능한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얼마 전 중소기업부에서 공문을 통해 명확히 했듯이 통신비는 경영활동을 위해 사용한 부분만 인정됩니다. 유무선 전화요금과 인터넷 요금이 해당되는데요. 데이터 사용료나 소액결제 같은 항목은 인정되지 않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연료비는 별다른 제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사 대 보험료, 차량 연료비, 공과금 순서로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간혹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크레딧이 몇만 원 남았는데 딱 맞춰서 쓰기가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를 들어 공과금이 육십만 원 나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크레딧은 오십만 원이 있죠. 이럴 때 육십만 원을 그냥 결제하시면 크레딧 오만 원은 자동으로 차감되고 나머지 십만 원만 신용카드로 결제됩니다. 그러니까 크레딧 잔액을 정확히 맞춰서 사용하려고 애쓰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고 크레딧은 무조건 영 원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크레딧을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거의 없으리라 생각됩니다만 혹시라도 신청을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십이월 십일까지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의 이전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내년도 지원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년에도 비슷한 지원제도가 시행됩니다. 다만 이름과 내용이 일부 변경되는데요. 올해의 부담경감 크레딧이 내년에는 경영안정바우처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서 시행됩니다. 이전 정부에서 만든 제도의 이름을 새 정부가 변경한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제도에서 가장 큰 변화는 지원 금액입니다. 올해 오십만 원이었던 지원금이 내년에는 이십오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절반으로 감소하는 것이죠. 공과금과 보험료 등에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 형태로 이십오만 원을 지원하며 약 육천억 원 정도의 예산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올해와 마찬가지로 신규 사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이 있습니다. 올해 부담경감 크레딧을 받았으면 내년에도 자동으로 경영안정바우처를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대상자 기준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올해 부담경감 크레딧의 경우 연매출 삼억 원 이하 소상공인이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내년 경영안정바우처는 연매출 일억 사백만 원 미만 소상공인으로 대상이 축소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간이과세자만 해당된다는 뜻입니다. 간이과세자의 기준이 연매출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이거든요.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에 명시된 내용을 보면 연매출 일억 사백만 원 미만 소상공인 대상 공과금 등 이십오만 원 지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올해 오십만 원을 받으셨던 많은 분들이 내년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연매출이 일억 사백만 원에서 삼억 원 사이인 소상공인분들은 아쉽게도 내년 지원을 받기 어려워진 것이죠. 지원 금액도 절반으로 줄고 대상자도 크게 축소되는 상황입니다. 다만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은 아직 예산안 단계라는 점입니다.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이고 현재 국회에서 심의 중입니다. 국회에서 최종 의결되면 확정되는 것이지만 그 전까지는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내년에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은 너무 좁은 기준이다 라고 목소리를 높이신다면 우리 함께 여론을 형성해서 대상자를 더 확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올해 부담경감 크레딧도 처음에는 대상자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알리고 지원 확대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대상자가 확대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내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이라는 기준은 너무 좁다고 생각합니다. 최소한 올해와 같은 삼억 원 미만으로 유지하거나 더 확대해야 한다고 봅니다. 지원 금액이 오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절반이나 줄었는데 대상자까지 축소하는 것은 소상공인 지원 취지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예산안이 확정되면 저도 계속해서 이 문제를 제기하고 개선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목소리를 내주신다면 분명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이 힘을 합치면 정책도 바꿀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내년에도 올해와 유사한 지원 제도가 시행됩니다. 다만 이름은 경영안정바우처로 바뀌고 지원 금액은 이십오만 원으로 감소하며 대상자는 연매출 일억 사백만 원 미만 간이과세자로 축소됩니다. 아직 최종 확정은 아니지만 현재 예산안에는 이렇게 반영되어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부담경감 크레딧 수정 공고 내용과 내년 경영안정바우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크레딧 접수 기한이 십이월 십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둘째, 사용 기한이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셋째, 사용하지 않고 남은 금액은 국고로 환수되니 반드시 기한 내에 모두 사용하셔야 합니다. 넷째, 내년에는 경영안정바우처라는 이름으로 이십오만 원이 지원되지만 대상자가 간이과세자로 축소됩니다. 여러분 아직 크레딧을 다 사용하지 못하셨다면 지금 당장 사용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사 대 보험료, 공과금, 차량 연료비 등 사용처는 충분합니다. 내 소중한 지원금이 국고로 환수되는 일이 없도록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 경영안정바우처에 대해서도 관심 가지시고 여러분이 대상자에 해당하는지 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놓치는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 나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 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지에스 복지특파원 김 기자였습니다.